기다리시는 하나님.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15장 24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시골의 한 농장 주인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버지는 속이 상했지만 결국 그가 받을 유산을 미리 떼어줬습니다. 둘째 아들은 유산을 현금으로 바꿔서 곧바로 외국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그는 바라던 대로 돈을 펑펑 쓰면서 인생을 즐겼습니다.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사람들로부터 대단하다라는 칭찬을 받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그는 남들에게 주목받고 칭찬받고 싶다는 꿈이 생기면서 가족이 자신의 집이 모두 싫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는 모든 유산을 탕진하고 알거지가 되고 맙니다. 상황은 더욱 나빠졌고 흉년까지 겹쳐 생존의 위협마저 느낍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탕진한 그는 일거리를 찾았는데 바로 돼지치기였습니다. 하지만 처절한 실패였고 결국 고민 끝에 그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드라마틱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분노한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때리며 쫓아내야 맞지만 오히려 아들이 살아 돌아옴을 기뻐하며 반갑게 안아주고 잔치까지 벌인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사람, 바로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아버지께 분노하며 따지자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버지는 첫째 아들이 그동안 자기에게 순종하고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해서 매우 고마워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첫째 아들이 일만 열심히 할 뿐 아버지의 마음에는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고 슬퍼한다는 것으로 이 탕자의 비유는 끝납니다. 이 탕자의 비유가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기뻐한다는 내용으로 끝나면 좋았을 텐데 예수님은 굳이 뒤에 첫째 아들 이야기를 덧붙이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실 이 이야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 왔지만 언제부턴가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자녀로 변질했습니다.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에는 전혀 무관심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첫째 아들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아는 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당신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살 길은 오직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있습니다. 그러니 깨달은 자리에서 망설임 없이 바로 돌아가는 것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 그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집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